하윤수 교육감은 전국 한국교총 회장을 했습니다. 저는 부산교총 회장을 했습니다. 우리 교총은 전교조하고 생각들이 많이 다릅니다. 그래서 큰 틀에서는 하윤수 교육감과 저 박종필은 거의 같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중도보수 교육감 후보 중에는 김석준 교육감이라는 좌파 교육감 밑에서 좌파 교육 정책을 진두지휘한 최고 책임자가 나는 원래 보수였는데 이러면서 중도보수 교육감으로 나오는 이런 일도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 이름을 뽑아야 되겠습니까? 이분이 만약에 뽑혀서 되면 교육이 어떻게 가겠습니까? 또다시 돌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안정감 있게 연속선상에서 더 발전시켜 나가려고 하면 정말 반듯한 철학을 가진 또 다양한 경험을 가진 저 박종필이 딱 아닙니까? 지금 교육감에 4월 2일 날 당선되고 나면 남은 게 1년 3개월입니다. 1년 정도 수행하는데 또 다른 정책이 나와서 되겠습니까? 뭘 새롭게 하기보다도 지금까지 해온 정책에 대해서 제대로 평가해서 버릴 것 과감하게 버리고 잘하는 것들은 잘 이어받아 가야 됩니다.